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생 난리를 치더니 이제 드디어 집에서 이 잠옷조차 더운 시기가 왔습니다. 이놈의 사계절이 너무나 뚜렷한 한국이라 적응할 만하면 날씨가 바뀌어서 계절별로 옷을 바꿔 입어야 하잖아요. 근데 대체 지난 여름에 뭘 입고 다녔는지 오랜만에 외출 좀 하려는데 멀쩡한 여름옷이 없어요. 없어. 사실 제가 쇼핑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옷이 많았던 것 같지만 오래된 옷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어떤 언니들은 미니멀 하려면 이제 쇼핑을 하지 마라 그러고, 어떤 언니들은 다 버리고 필요한 옷을 다시 사라. 이 장단 저 장단 다 자기 기준과 가치관이 있으니까요. 네, 미안해요 언니들. 저는 그냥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그래도 몸이 이렇게 불기 전에, 그러니까 출산 전에는 옷도 좀 사고 그랬는데 최근에는 채널에서 가끔씩 옷 샀다고 하는 영상이 있죠. 그냥 그게 거의 다시 뭡니까? 근데 사람이 어느 정도 품위 유지를 하려면 옷도 좀 사야겠더라고요. 제가 몇 년은 무슨 신랑이 생활비도 제대로 안 주는 그런 여자처럼 입고 다녔잖아요. 근데 이제 조금 정신 차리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옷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이 10년 전이랑 또 5년 전이랑 상황이 달라졌어. 나이가 들었고 키는 안 자라지만 몸이 자랐고요. 대체 지난 여름에 뭘 입고 다닌 거야. 머리끼는요, 바로 저의 여름 교복 리넨 티셔츠 얘만 입었어요. 저의 제2의 피부는 오가닉 면 티셔츠와 잠옷인데 이것은 그것의 여름 버전입니다. 어디서 살 수 있냐고 물으시는 분들 간혹 계신데 묻지 마셔요. 안 팔더라고요. 산지도 꽤 됐고요. 근데 이런 비슷한 건 홈쇼핑에 천진데 그마저도 세일할 때가 있어요. 떨이랄까, 그런 데서 초저렴하게 구입한 겁니다. 이 리넨 티셔츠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태어나서 구매한 옷 중 가장 잘 산 템이기도 하거든요. 이 5종 세트를 무려 2만원대에 샀는데 물론 최저 가격은 당연히 2만대가 아니었습니다. 홈쇼핑에서 팔다 남은 세트를 이 티몬에서 공고가로 내놓은 걸 산 것이죠. Made in Korea의 이마 함유량도 높은 편이고요. 건조기에 미친듯이 돌렸지만 아직 집에서 입기에 무리가 없으며 진짜 진짜 가볍고 너무나 시원하고 두 세트 사서 60살까지 입을 걸, 그때 한 세트 더 살 걸 땅을 치고 후회할 그런 아이템입니다. 너무 궁상맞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데서 희열을 느끼는 가성비충이라서요.
더 샀어야 되는데 진짜. 그나마 입을 게 이게 다인데 이것도 애매해. 애매해. 진짜. 진짜 옷도 진짜 왜 이렇게 없다고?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근데 얘만 입고 다닌다고 누가 뭐라 하진 않지만 저도 외출용 새 옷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으로 고터를 갑니다. 부산 출신 동창 친구들이 같이 가보자고 하더라고요. 요즘같이 인쇼가 잘 돼 있고 최저가 또한 네이버가 다 알려주는 세상에 뭐 굳이 싶었지만 20년 전 서면이나 남포동 지하상가에서 옷을 사입던 그때 그 기분도 좀 느껴보고자. 그리고 저는 고터가 처음이걸랑요. 주인은 부산 출신이라 여전히 서울은 서울 구경하는 그런 곳입니다. 물론 저희도 백화점에서 옷 사 입고 브랜드 옷 좋은 거 있어요. 하지만 또 요런 데서 사는 재미가 있으니까. 근데 사실 여름 옷 중에 정말 필요했던 게 검은색 의상이었어요. 얼마 전 장례식에 가야 했는데 아니 세상에 여름용 검은 옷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반팔에 면티를 입기도 그렇고 진짜 어중간하더라고요. 이럴 때를 대비해 검은색 얇은 블라우스 정도는 있어야겠더라고요. 여름뿐만 아니라 봄, 가을, 여름, 겨울 이렇게 계절별로 조문용 복장이 이제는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자들은 대부분 사회생활 시작하면서 이 검은 양복 한 벌씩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도 20대 때는 경조사 때 입을 옷들이 제법 있었거든요. 근데 그 옷들은 이제 작아서 못 입거나 이미 다 버렸어. 어느덧 세월이 지나서 지금 그런 옷을 입을 일이 점점 많이 생겨나니까 갑자기 부고장을 받으면 너무 당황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찐 어른이 된다는 것은 사계절 조문객 복장을 구비한다는 것이네요. 10년 정도는 입을 수 있는 옷으로 구비를 해 놓으려고 해요. 이 친구들과 한 달에 2만 원씩 계를 하는데요. 사실 좋은 옷 한 벌 사려면 막 손이 덜덜 떨려 막상 사기 힘든 게 또 주부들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개의 이름은 백화점 가자입니다. <laughs> 어느덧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셋이서 100만 원 넘게 모아줬는데 계속 모아서 올 겨울에는 블랙 코트도 하나 장만하려고 해요. 어쩜 코트도 다 이리 밝은 색인지. 일단 고터에서 산 옷을 보여드릴게요. 티셔츠 2개.
그냥 여름에 난 어떻게 이런 티셔츠도 몇 개 없이 살았나 몰라. 근데 요거 15,000원 주고 샀단 말이야. 15,000원. 근데 문제는 뭐냐? 이런 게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비슷한 걸 사게 돼? 왜 이걸 또 샀냐면 이건 안에 이 나시가 있잖아.
진짜 계속 비슷한 걸 사게 돼. 괜히 샀나 봐요.
색깔이 달라 그리고 색깔이 나랑 달라.
싸니까 봐준다. 그리고 여름철 경조사 때 한 번씩 입으려고 이거를 샀는데 굉장히 얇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
아무튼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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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한 소재입니다. 굉장히 시원한 소재.
근데 이거 분명히 친구들도 이거 같이 골라줬거든요?
이거 입었는데 아
입으니까 이거 무슨 남편 옷 뺏어 입은 그런 핏이 나오는 거지.
망한 것 같아. 안 다려서 그럴까?
뭐라고? 근데 진짜 조문 온 사람 같다고 합니다. 정말 하나도 안 예쁘고 그냥 슬퍼서 검은 옷 그냥 챙겨 입고 온 사람 같은 느낌. <laughs> 그렇긴 하네. 굉장히 조문객 같긴 해. 그래도 성공인가?
아무래도 블라우스는 좋은 걸로 다시 하나 사야겠어요. 아니면 1년에 몇 번 안 입으니까 또 입을까? 아주 조문객스럽고 괜찮은 것 같은데. 그 고터에 규조토 매트가 요즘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게 좀 싸게 팔아서 이거를 좀 사왔어요. 예쁘죠? 저는 나이에 맞게 옷을 입어야 한다는 그런 편견은 전혀 없는 편인데 나이가 차니까 필요한 의상은 생기네요. 아무튼 이 옷들은 사실 크게 잘못이 없어요. 잘못한 건 내 몸이야. 자꾸 이렇게 덩치가 커지면 내년 여름에 못 입을 옷만 더 늘어날 거고 이 포동포동 찐 살로는 나시 입기도 부담스러울 것 같으니까 일단 살을 좀 빼야겠습니다. 살을 빼야 옷도 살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진짜 옷대가 무너지니까 별로 좋은 옷도 안 사고 싶어. 이번엔 진짜 빼야겠어. 한 56번째 다짐인 것 같지만 그 원피스들 꼭 다시 한 번쯤은 입고 헤어질 수 있길 바라며 언니들도 다가오는 여름 잘 날 수 있도록 체력도 건강도 몸매도 모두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날씨도 좋은데 언니들도 밖에 한 바퀴 어때요?
운동하고 어디서 거야? 운동. 아씨, 운동하고 살아야 되네. 뭐야 이게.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